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하한가 랠리가 나타났던 종목 중에 하나인 서울가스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태가 굉장히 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서울가스는 과거부터 얘기를 많이 했었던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제 방송 나가서 이제 아나운서들이랑도 얘기를 했던 그런 종목들인데, 이제 서울가스가 워낙 좀 대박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다 보니까 2년 동안 계속해서 상승을 끌어올렸어요. 우상향으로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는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2년 동안 끌어올린 게 단 4거래일 만에 하한가 4번 연속으로 맞고 여기 끌어올렸던 가격까지 확 내려왔던 지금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4연속 하한가가 나타나고 나서 오늘은 약간 반발 매수라든지 좀 저가 매수, 단기 트레이딩 수급이 들어오면서 소폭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은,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기사나 뭐 자료들을 보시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삼천리라든지 성광, 서울가스, 대성홀딩스, 뭐 세방 이렇게 좀 8종목이 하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이 8종목 중에 보통 이제 주가 조작에 연루된 SG증권 사태가 포함이 되어 있다, 이런 이슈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SG증권 사태가 무슨 일이며 그리고 이게 왜 이렇게 심각한 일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쉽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기꾼들이 SG증권사를 끼고 나서 이제 투자자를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를 모집을 하고 거기에 대한 주가 조작 이후에 수익률을 50%가량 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투자자들을 끌어모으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사기꾼들이 이제 투자자를 모집을 하고 돈을 끌어들인 다음에 이 모집된 투자금으로 레버리지를 끼고 나서 한 3배 이상씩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투자자들 돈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끌어올렸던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근데 SG증권 지금 경기 침체가 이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여기에 내부적인 요소 때문에도 버티기 힘들어지는, 뭐 이자를 감당하기 힘든 그런 사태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 입장에서는 돈에 대한 좀 흐름이 막히다 보니까 많이 빌려줬던 레버리지를 어느 정도 반대 매매를 통해서 자금줄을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그래서 이 자금줄을 반대 매매로 가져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하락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담보 물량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반대 매매가 강력하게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게 예를 들어서 100억이라고 하면은 300억을 레버리지를 땡겨서 보유하고 있었는데, 뭐 이자라든지 이런 걸로 감당이 안 되다 보니까 반대 매매를 들어가니까 1% 마이너스면은 3% 정도. 그래서 하한가를 한번 맞으면은 거의 한 60%에서 80%가량 손실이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한가를 한번 맞고 나서 이제 담보력이 더 떨어지니까 하한가, 하한가, 하한가. 그래서 보유하고 있던 자금들이 싹 다 털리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 연예인 임창정 같은 그런 분들도 지금 마이너스 20억가량 손실을 보고 청산이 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인천의 유명 의사라든지 이렇게 자금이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돈을 끌어들여서 레버리지로 투자를 했다가 지금 이게 반대매매가 엄청나게 청산이 되면서 레버리지까지 감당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구상권 청구로 돈을 받아야 되는 상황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SG증권도 너무나 많은 돈을 지금 손실을 받기 때문에 지금 담보력이 떨어지는 그 반대매매를 청산하더라도 원금 이상 빠르게 반대매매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상권 청구를 해야겠죠. 그래서 오히려 투자 때문에 빚을 안게 되고 돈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 엄청난 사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거의 없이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때 없었던 거래량이 이날 지금 다 터졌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동안 모아왔던 매물들을 이날 다 털려버렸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레버리지로 끌어올렸던 자금들이 요 사이에 거의 다 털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오늘은 외국인이 단기 트레이딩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동안에 좀 안 좋은 악성 매물들은, 그리고 이제 좀 사기꾼들에 대한 매물들은 거의 다 빠져나가고 주가가 본연의 위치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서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은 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시 한번 50만원대까지 올라가는 거는 그만큼에 대한 자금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당수에 대한 시간이 걸리거나 사실상 지금으로서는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항상 투자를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좀 경각심을 심어주는 사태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서울가스라든지 세방이라든지 이런 기업의 펀더멘탈과는 무관하게 이러한 사건에 연루되면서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상승이든 하락이든. 그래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좋은 수익으로 잘 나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상 여기서 팔기 어렵고 거의 뭐 100만원까지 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크게 훅 떨어지는 이런 사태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거를 좀 대응하기 어려우셔서 계속해서 보유하고 아직까지 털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땐 다 이제 기술적인 반등을 통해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비중을 좀 축소를 시키는 거를 좀 권유를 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으로 좀 현금 마련을 하셔서 수익이 날 때마다 이거를 좀 계속해서 비워 나가시는 게 좀 계좌 복구하는데 가장 빠른 방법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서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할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데 일단은 우리가 마냥 이거를 계속해서 이제 홀딩을 하고 기다린다 하더라도 기업의 펀더멘탈 대비해서 움직이는 흐름은 지금 당장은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좀 포지셔닝을 바꿔 나가면서 좀 계속해서 포트폴리오를 변경하고 rebalancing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지만 그래도 그나마 빠르게 우리가 계좌를 회복할 수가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조작에 대한 연루가 나타나고 투자 주의 딱지까지 붙은 상황인데요. 이런 종목으로 좀 우리가 무리하게 승부를 띄우는 거는 사실상 도박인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기업의 펀더멘탈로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저평가 기업들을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수급이 잘 받쳐주면서 트레이딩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잘 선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잘 선별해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학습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서울가스는 특히나 제가 계속해서 <clears throat> 유심히 흐름을 지켜봤던 종목이었고 최근 들어서 제가 이제 VIP 회원님들이랑도 얘기를 했던 종목인데 이거 너무 무섭게 올라서 이런 종목은 조심해야 된다. 내가 사기 전에 이렇게까지 올라버린 종목은 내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피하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태를 좀 피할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시장에 대한 좀 전반적인 이해도라든지 여러 가지 사태, 그리고 많은 변수를 우리가 잘 체크를 하면서 좀 흐름을 이해를 하셔야지만 리스크도 피해 가실 수가 있고 좀 안정적인 결과를 계속해서 만들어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가스 대응이 너무 어렵고 좀 학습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동영상 상세 보기 아래 누르시게 되면은 오픈방 링크 입장하는 방법이라든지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링크도 있고 오셔가지고 좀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서 같이 앞으로에 대한 대응 방향이라든지 학습에 대한 방향 이야기 나누시면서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